안녕하세요. 순화당입니다. 음, 여러분 막 살이 찔 때는 어떻게 해야 돼? <laughs> 입이 닳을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? 어, 내가 땡땡을 끊었더니 막 입이 닳아. <laughs> 그래서 요즘 막, 막 턱선이 막 생기고 그래서 어, 턱선도 생긴 데다가 관절도 안 좋은 데다 그래서 몸이 이렇게 비대해진다는 것은 슬픈 것 같은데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어, 우리 이제 건강 다이어트 하는 게 또 굉장히 또 숙제인 것 같아. 한때는 살찌는 게 소원이었는데 이렇게 살이 찌고 나니까 또 다이어트를 해야 되는데 어, 선생님 일정으로는 다이어트를 할 수가 없어요. 어, 그래서 이제 안 먹어야 되는데 낮에는 뭐, 어, 또 내 업무에 충실하다 보니까 전혀 안 먹다가 업무가 다 끝나고 아홉 시, 열 시, 열한 시가 되면 그때 배가 고파. <laughs> 그러다 보면 냉장고 뒤적뒤적해서 정말 이렇게 먹어서 그게 또 살이 되고 부기가 되는 것 같은데 이 다이어트 참 고민인 것 같아요. 여러분도 음, 또 고민이 될 수도 있겠어. 내가 또 이렇게 몸이 불고 나니까 아, 이것도 진짜 고민이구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. 여러분 근데 정말 고민이 뭔지 음, 고민 중에 또 여러분이 이런 고민을 해봤을 수도 있어. 내가 뭐가 잘 됐었는데 <clears throat> 이제 자영업 하는 분들이야. 아니면 내가 뭔가를 음, 운영하는 뭐 사장이 됐던 운영자가 됐던 어, 자영업을 하던 음, 내가 이제 대표가 되어서 하는 사람들, 여기까지 잘 됐는데 무슨 신입사원을 쓰고 아니면 내 종업원을 누굴 쓰고 일이 잘 안 돼. 사무실 일이 잘 안 돼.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을 만난 뒤로부터 내가 좀 안 돼. 또 어, 내가 누구를 만난 뒤로부터 좀 안 돼. 누구하고 인연법을 가진 뒤로부터 내가 자꾸 틀어져. 그걸 인동법이라고 그래요. 인동살, 인동법이라고 하는데 그 인동법은 그 사람하고 헤어져야 되고 그 사람을 안 만나야 돼. 그래야만이 내가 그 위지를, 그 본연의 위지로 내 복대로 갈 수가 있는데 그럴 수가 없잖아. 필요에 의해서 만난 사람을 또 필요에 의해서 만나는 것보다는 헤어지는 게 더 어려울 수가 있단 말이야. 왜? 어, 뒤에 뒤통수를 친다던가 음해를 한다던가 그런 것도 문제지만 마음이 또 아프잖아. 어, 좋게 만났다 좋게 헤어져야 되는데 또 뭐가 일이 안 된다고 해서 뭐 댕강댕강 자를 수도 없는 거고, 우리는 또 음, 마음이 <laughs> 유열한 사람들이고 좋은 사람이 더불어 살아가는 세상에서 내가 뭐 실속이 이게 있다 그래서 그 사람 때문에 안 된다는 뭐 이거에 의해서 뭐 이렇게 막 당장 그럴 수가 없을 때 그 인동살이 들을 때 참 문제거든요. 상문살 내지 다른 사람 풀면 없어지는데 인동살은 풀기가 굉장히 어려워요.
<clears throat> 그랬을 때 그러면서 인동살이 없다는, 인동살이 있다는 건 뭐야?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피해를 본다는 거잖아. 고로 또 인덕이 없다는 얘기하고도 마찬가지야. 귀인이 나한테 여립을 못한다는 것도 마찬가지야. 그래서 인덕이 없거나 인동살로 사람을 잘못 만나서 내가 입설구설 관재, 내가 피해를 보는 사람들이 있다면 이 프로그램에 집중을 하세요. 선생님 말씀에, 선생님 말에 집중을 해보세요. 이럴 때 가장 좋은 방법이 있어요, 여러분. 이건 예방법인데요. 선생님 해보셨나요? 해봤어요. 그리고 지금도 하고 있어요. 쓰고 있어요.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 참깨를 볶아서 내가 자고 자는 베갯잎에다가 볶은 참깨 해야 돼요. 뭐 시커멓게 태우면 안 돼요. 구수하게 싹이 안 자랄 만큼 참깨만, 또 참깨에다가 뭐를 또 집어넣으면 좋냐면 조요. 노란 조. 그래서 없을 경우에는 참깨만 해도 되고시고요. 조와 음, 참깨를 같이 볶아서 그냥 요즘 양파자루 아니면은 면자루 이런 데다가 그 전체를 가서 베개를 빌하는 게 아니고 어, 중간 뭐 여유가 있는 부분 전체로 그 솜을 넣어도 되고 솜 대신 넣어서 자도 되고, 또 여유가 없는 분들은 내가 적당하게 해서 그 베개 속에다 넣어서 꼭 그거를 자고 주무세요. 그러다 보면 이 인동살은 풀리고요. 인덕이 없는 거, 어, 내가 귀인이 안 따라오고 악인을 만나는 것이 차차로 점차로 굉장히 좋아질 수가 있어요. 그게 인동법 푸는, 살 푸는 방법 중에 하나거든요. 근데 그 살만큼은, 그 두 개의 살만큼은 굿을 하든 뭐를 하든 한 번에 풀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꾸준한 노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한 번에 하루에 한 번씩은 베개를 꼭 베어, 베고 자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그 인동살이 내가 푸는 그 예방법이 항상 내 주변에서 하루에 한 번씩 맞들이기 때문에 시간이 한 달보다는 두 달, 두 달보다는 세 달, 오래 갈수록 좋은 방법이에요. 그래서 서서히 풀어지는 방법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으로 고통받는 분들은 여러분 한번 실행을 해보세요. 많은 기운이 음, 나한테 좋은 기운이 되어서 많은 영향을 받을 수 있어요. 예, 꼭 한번 실행해 보세요.